빠졌어.
여기, 이거 렉사이다, 여기.
오케이. 락샤이, 오케이.
어.
어우, 씨.
제 장막부터 그냥, 신발 사야 돼.
아!
와, 이거 뭔 일이야?
개쎄.
갱 한번 가볼까?
Q E E E E E E E E E.
<laughs> 리얼?
저 독 맞으면 근데 계속 독 쓸 수 있잖아.
들어가자.
아니야, 아니야. 이제 독 안 맞아도 계속 쓸 수 있어.
아, 진짜?
아, 그래?
그냥 데미지가 더 들어와. 독 맞고 맞아.
아, 그래서 그렇게 폭딜이 들어갔구나.
오!
3레벨.
Nice. Nice, nice. 와.
3이야.
렝가 보쪽으로 갔다.
아, 씨발.
가도 상관없었구나.
와, 조졌는데? 야, bottom 조졌다.
Bottom 터짐.
갱 많이 가줄게.
Bottom 터짐 수고.
수고. 내 할 바 아님.
레전드.
정글 차이. 아, <laughs>
<laughs>
레전드.
일단 외쳐본다.
일단, 우정뭐.
레전드. 이거, <laughs> 레전드. 할 말이 없다.
<laughs>
<laughs>
한번 들어가 볼게.
이걸 맞네.
나이스. 어?
안 돼!
고.
야쏘 텔 있어. 조심해. 야쏘 여기 있다. 야쏘 텔. Bottom.
먼저 자르면 돼.
야쏘 동선만도 씹어졌고.
야, 렝가, 렝가, 렝가.
나 받았어. 나 받았어.
나다.
어?
이 새끼, 씨.
<laughs> 레전드, 씨발.
그 직사기 엄마 아니야, 임마.
근데 이거 서포트가 라인한테 던졌어, 그래.
녀석 한 대만 맞아. 안 되겠어. 두 대.
나이스, 개이득 봤다, 진짜.
어, 싸비대다.
내가 씨발 그냥 정현이 무는 거 다 막아줬다 진짜. 기절 다 걸어줬어 리얼.
레알로.
<laughs>
와, 나 겨우 살았다, 진짜.
아, 이거 다이브야, dive, dive.
전멸 있었기 때문에 살 수 있었지.
Dive, dive.
나 막아줄게.
됐다, 이제 빠져나오면 깔끔. 보타워 쳐라, 얘들아.
최고야.
나는 빠질게. 나 피 없으니까.
비디오 타워도 막았어. 샤코가 거의 본인 몸 대서 막았어. 해골도 못했어. 아, 이미 타워 방패 터졌구나, 지금.
솔라리가
야마! 어?
어, 좋은데, 뭔가?
어!
어? 뭐 이걸?
어?
잘 보?
와,
어, 뇌절이다 저거.
저거 살짝 내자. 근데 이거 타워를 못 막는다.
아니, 왜 어를 눌렀는데 왜 자꾸 안 돼?
우리 체력이 너무 많이 빠져. 렉사이는 일단 집 보냈으니까.
어.
와, 집 안 갔다. 레전드. 렉사이 레전드, 진짜.
왜 안 갔지?
야, 이거 다 잡는 각이냐?
뭐지? 난 어떻게 산 거야, 씨발. 도대체. 난 빠질게, 그냥.
야, 이거, 렌가, 무리하지 말고.
하나 잡았어.
이제 패시브 터트리면?
와, 100원이 없네, 씨발, 레전드.
패시브가 터트려지면, 야, 손아라, 너 죽어!
어.
이거 따가임.
와, 띵! 야, 근데 너 갔다.
진짜도 죽는다! <laughs> 어?
어.
미친, 이거, 이거,
가게 넣어.
와, 역으로
오, <laughs>
레전드.
오!
레전드. 오.
이거이 바로 딸피 어그로. 그냥 바로 카시오페 눈깔 뒤집고.
<laughs>
야, 이거, 레오나 이거 파워 좀 해봐줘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는 중.
눈깔 뒤집고.
이제 나 왜 카시오페아가 이제 못 잡을 것 같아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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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렉사이, 뒤에 렉사이.
칼. 와, 저게 안 죽었네. 카이사 봐줘야 돼.
야, 뭐야? 야, 저게 저렇게까지 끌려간다고?
와, 탈론 딜 존나 잘 나오는데?
아까! 뭐야.
야, 카시 올라온다. 카시 올라온다.
으흠, 으흠. 저 죽었고.
야, 우냐고. 야, 우냐고. 야, 어디로?
야, 여기, 여기, 애들 여기.
야, 이거 미드 밀자, 그러면.
나이스! 이거 잘했다, 이거 잘했다.
레전드.
나이스.
나이스! 아, 이거 애들.
와, 미쳤다, 우리.
mid 2차까지 밀어보자.
이거 밀 수 있어, 밀 수 있어.
잘 싸웠다.
어우, 왜 날 때려, 씨.
어, 존나 잘 써.
<laughs>
당했네. <laughs> 정복발 막.
야, 한 대만.
어우.
나 죽는다. 안 죽는다.
있다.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반갑다. 내 이름은 대머리 독수리라고 한다. 다운 못해, 미안해.
얘 뭐해?
어디로 와지?
야, 레전드, 씨발.
<laughs> 레전드네, 진짜.
<laughs> 아니, 너도
아, 야, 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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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.
레오나가 있는데 들어온다고?
켈 누구야?
야쏘다, 이거.
아니, 쟤도,
야쏘.
이거 뭐야, 이거? 야, 가자, 이거.
야, 너도 레전드니, 혹시? 아, 아닌 걸로, 이쑤시개 좀 아프다.
아, 이거 아니야, 아닌 걸로, 아닌 걸로.
아, 나 죽는, 안 죽는다.
아, 이거 들어가면 안 되는데?
야, 들어오면,
야, 잠깐만. 아, 잘못, 아, 이거 왜 꽂혀? 나 이 장막에 막힌 줄 알았는데.
<laughs>
아, 씨발.
민숙이 레전드.
레전드. 저것 또한
레전도.
나 저게 꽂힐 줄 몰랐어.
레전드.
와, 어이가 없네. 아, 저 E가 꽂혔으면 안 됐는데, 아니, 난 장막에 막힌 줄 알고, 아, 조졌다, 빨리 튀어야겠다 했는데, E가 그냥 꽂혀버려서 들어가 버리네.
와, 야쏘 레전드.
와, 우리 탈론 씨발 레전드.
와. 야, 근데 우리 용은
야쏘
야, 근데
어떡하냐?
어리충.
우리 용을 하나도 못 먹었어.
용우다 이제 불용 다
이거 별수 없지. 우리 주도권이 다
괜찮아, 불용 다
먹어요.
날라가는데. 타워가 먼저
먹으면 돼.
불용
사실 불용
깨졌는데.
다 먹으면 돼.
먹으려고 안 먹은 거임.
불용 다 먹으면 돼.
불용 4stack 먹으려고 안 먹은
야, 얘 잡자.
야, 나도 만화.
아, 야, 씨발, 존나 무서워. 가능해, 애쉬까지 있어.
거야. 나 20초.
야, 뒤에 뭐하냐?
샤코 뭐야, 샤코 뭐야? 오, 진짜!
읍딜렴, 응, 응, 응.
내가 왔다.
아, 날 노리네.
아, 씨발.
아이고, 봤나?
맞았다. 아! 뭐야, 이거.
아!
아. 나이스, 그래도 따는데?
아, 그래도 하나 잡았다.
이거 레오나 1대1 가능.
이거, 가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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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 가능.
<laughs> 탈진 한 번만!
턱! 오!
<laughs>
그럼 타워도 깨지. 레전드.
카시오페아.
어, 야, 잠깐만.
근데 얘 하나 잡겠다고 이렇게 다 들어가는 건 좀 그렇지 않니, 얘들아?
카이사를 살리러 간 거야. 우리가 저 새끼 따러 가겠다고 하는 거야.
맞아. 맞아. 그런 게 아니고, 나 때문에, 이거 나 때문에 내가 실수했어.
카이사를 살리러 간 거야, 우리는. 저 새끼 살리러 간 김에 한 놈이라도 따고 뒤져야지 하는 마음으로 저 새끼 딜한 거지 뭐.
그지?
근데 1대1 교환 너무 심한데, 우리? <laughs>
근데 진짜 비운건 상관없지 않아?
아니, 일반 MMR도 있을걸?
아, 이 새끼 존나 잘하네.
아, 나 좆됐다.
아! 안 돼! 잘 죽었어.
야, 이게 씨발 진짜 실화냐, 이거?
야, 나이스. 이건 땄다. 어어어! 오. 와, 저 순간에, 씨.
야, 밑에서 온다.
아, 이거 싸움 해야 돼, 싸움 해야 돼.
와우! 아, 파티만.
아, 나 이거 아, 근데 이거 이겼어, 이겼어. 나이스.
아, 나 죽었다. 아, 독댐.
야, 카이사 조심해라. 그쪽에 애들 다 있어. 여기 와드야.
아, 나다.
아, 나 4번 그거 와도.
나 도와줘.
아, 씨발.
안 돼!
아.
도와주지.
이가 안 막혔어, 이가.
레전드.
여기 와드.
어. 얘는 버스트 빨라.
친다, 친다.
친다, 친다.
이거 낚시 가능?
야, 나.
나이스!
와, 애쉬 때문에 못 다가가, 내가. 와, 스테락, 씨발, 레전드.
또 알아? 레전드.
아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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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안 걸렸네.
아!
땡.
저, 그냥 쳐, 씨발. 뭘 이기겠노, 씨발.
아, 이건, 흑머하네, 씨발.
바론만 뺏었던 것.
야이, 씨발.
바론 뺏음. 나 오늘 샤코로 재미 봤다.
이 애쉬가 정신 못 차릴 때 붙어가지고 막 해야 되는데, 애쉬 점멸 쓰고 E를 빼버리니까, 그 다음에 다리우스가 할 수 있는 게 없네.
와, 야, 근데 우리 괜찮아.
바라만 보고.
잘 싸웠어.
맞아.
여기까지 할까? <laughs>